사람들이 살면서 나는 선생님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돼. 나는 엄마다. 나는 아빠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어, 생각을 하면서 자기를 다듬고 이제 살거든요. 근데 이제 수행을 하다 보면 나는 수행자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돼. 그리고는 그 어떤 이상적인 상에 자기를 맞추면서 수행을 하다 보면 이게 좀 이상하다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그 나는 선생님이니까, 나는 뭐 엄마니까, 나는 수행자니까, 나는 뭐 스님이니까, 이게 나쁜 의도로 하는 건 아니고 좋은 의도로 자기를 가다듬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게 뭐가 잘못돼서 좀 문제가 생기는 걸까요?
예, 그거는 뭐 무조건 잘못됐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려운데요. 근데 우리가 나름대로 보통 이제 내가 뭔데 내가 수행자니까 이런 모습으로 살아야 돼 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보통 자기가 생각하는 최고의 이상향을 그려놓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어, 모든 면에서 이상적인 어떤 상태를 보통 설정을 하고 그 상태가 내가 그렇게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근데 현실을 보면은 그 모든 분야를 내가 다 만족시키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 되게 이제 쉬운 예로 연예인들 중에 이제 되게 예쁜 연예인들이나 잘생긴 연예인들이 있으면 그 코는 누가 잘생기고 눈은 누가 잘생기고 귀는 누가 잘생기고 이마는 누가 잘생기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서 그 사람들이 잘생긴 이목구비를 다 모아서 그 이렇게 만들어 보면 조화가 전혀 안 되고 전혀 오히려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제 우리가 수행하는 사람들도 뭐 대체로 그 사람들이 이상향이라고 생각하는 모든 면에서 완벽한 정말 부처님 같은 분 그런 거를 생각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현실적으로 보면 이제 내가 그 모습과 닮을 수 있는 영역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영역도 있을 수 있잖아요. 현실하고 이상은 상당히 괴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수행을 할 때 너무 그런 이상향에다 자기를 끼워 맞추려고 하기보다는 그 이상향은 그냥 우리가 가야 될 목표 지점으로 설정을 해놓고 그냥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그것을 이상향이라고, 이상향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너무 집착을 하면 내가 그 모습에 도달하지 못했을 때 또 자기를 되게 자학하고, 어, 불만을 가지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실망을 해요.
항상 실망을 하게 되죠.
예, 그러니까 나는 왜 이렇게 안 될까 하고 실망. 현실적으로 그렇게 안 되는 사람이 이제 되겠다고 되기, 아직까지 그런 조건이 안 된 사람이 너무 그 이상향에 맞춰갖고 내가 안 된다고 자꾸 자기를 몰아붙이고, 어, 자학하고 실망하고 이런 거는 별로 수행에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모든 면에서 계라든가 삼매라든가 지혜라든가 모든 면에서 두루 갖춘 그런 존재는 사실 부처님 같은 분이 가능한 거지, 모든 부처님 당시에 그 제자들 같은 경우도 다 그런 모습을 다 갖춘 건 아니었잖아요. 어떤 뭐 목련존자 같은 경우는 신통의 제일이고, 뭐 사리불 존자는 지혜 제일이고, 이렇게 그 어느 분야에 특출한 능력이 있지만 모든 분야에 대해서 다 특출하고 잘, 다 제일 잘하는 그런 경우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마다 아무리 우리가 깨달음을 얻었다 해도 이제 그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특징이나 그런 게 완전히 바뀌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수행자들은 자기 모습을 너무 어떤 이상에다 맞추기보다는 나, 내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 번뇌들 있잖아요. 탐욕이나 성냄이나 어리석음. 그거를 어떻게 버릴 것인가 하는 거기에 초, 포커스를 맞춰서 그 탐욕이나 성냄이나 어리석음이 버려진 그 상태가 그냥 아라한이잖아요. 아라한이라고 해서 모든 면에서 전지전능한 존재가 된다고 말하지는 않, 않으시거든요. 부처님께서도. 그러니까 탐욕이나 성냄이나 어리석음을 버리는 쪽으로 이제 뭐 관심을 집중하고 그걸 어떻게 하면 버릴 수 있고 그걸 어떻게 이제 수행을 할 것인가 이런 쪽으로 가면은 그 탐욕이나 성냄이나 어리석음이 버려진 그 모습이 자기의 진짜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그게 부처님 당시의 제자처럼 어떤 사람은 아라한이, 아, 그 아라한이 되었어도 이제 다른 분들에 비해서 계가 특출난 분이 있고, 또 어떤 분은 지혜가 특출난 분이 있고, 어떤 분은 또 설법에 특출난 분이 있고, 다 특징이 좀 다르잖아요. 그 아라한이고 탐진치를 소멸했다는 면에서는 똑같지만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또 특성은 조금씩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예를 들어서 설법 제일이라는 그분이 나는 계도 최고가 되고 지혜도 최고가 되는 이런 모습을 상정한다고 해서 그, 그 생에 다 그걸 이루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행을 할 때 어떤 우리가 그 다, 닮아야 되고 그 배워야 될 그런 분들의 모습을 상정하는 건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 모습과 일치하지 않는다고 해서 나를 막 자학하거나 못 살게 굴거나 불만을 가지거나 이런 거는 수행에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그냥 내가 부족, 탐진치를 버리기 위해서 부족한 면을 계속 메꿔 나가고 탐진치를 버리는 그 노력을 하면서 그게 버려진 그, 그것이 중요한 거지. 내가 어떤 모습이 딱 돼야 되겠다. 이런 모습은 내가 좋, 내가 존경하고 좋은 모습은 꼭 그대로 닮으려고 하는 거, 이렇게 하는 거는, 어, 어, 그렇게 닮으려고 노력하는 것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거기에 너무 집착을 하면서 그것이 이루어, 그렇게 되지 않았다고 자기를 자학하고 이런 거는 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볼 수가 있죠.
음. 그러면은 그렇게 어떤 이상향이나 어떤 그 완벽한 상을 그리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이렇게 움켜쥐고 집착하는 게 어, 일종의 그것도 욕심인 거지요.
그렇죠. 보통은 보면 이제 그 내가 원하는 어떤 이제 수행자 상이 있고, 그 중에서도 가장 이상적인 걸 다 모아서 그게 내가 그런 모습이 되고 싶어 하는 그런 이제 욕심도 일정 부분 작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게 문제는 이제 내 마음속에 있는 괴로움을 버리는 게 문제지, 내가 막 모든 면에서 다 갖추어진 그런 존재가 되는 게 목적은 아니잖아요. 그 수행의 목적이라고 하는 거는 그 어차피 이 존재라고 하는 게 가지고 있는 그 결함이나 불완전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뭐가 완전한 존재가 되고 뭐 이런 게 수행의 목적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괴로움이 일어나게 하고 계속 괴로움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그 괴로움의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탐진치를 소멸할 것인가, 이게 수행의 목적이잖아요. 그걸 버려서 괴로움에서 완전히 벗어나고자 하는 그게 목적인데, 근데 우리는 보통 이제 내 스스로가 되게 전지, 정말 이렇게 모든 면에서 완벽한 그런 존재가 되고 싶어하는 그런 갈망들이 있거든요. 그런 게 수행에서도 좀 투영된다고도 볼 수 있죠.
그러면 그건 욕심도 욕심인데 내가 어떻게 되어야 된다 그러고 싶은 거니까 약간 자만이 들어가 있는 거네요.
그것도 일정 부분 자만이 들어가 있죠. 내가 남들보다 훨씬 뛰어난 그런 존재가 되고 싶어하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그렇다기보다 그렇게 될 위험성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런, 예, 거기에 집착을 하다 보면 중요한 거는 그런 내가 어떤 모습이 되거나 이런 것보다도 그냥 나한테 있는 그런 괴로움의 원인이 되는 걸 소멸하기만 하면 거기서 드러나는 건 그걸로서 충분하거든요.
계속 그렇게 마음을 쓰고 집착을 하다 보면. 음.
그렇잖아요. 우리가 보통 그 부처님 제자 중에서 사리불 존자나 목련존자처럼 정말 많은 대중을 위해서 큰 일을 하신 아라한도 계셨지만 또 이름도 없이 그냥 산속에서 홀로 수행하다가 아라한이 돼서 생을 마감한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두 분이 세속적으로 보면 참 이분이 위대하고 이분은 좀 저열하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 있을지 몰라도 그 괴로움을 소멸한 입장에서는 똑같거든요. 부처님이나 뭐 그 사리불존자나 목련존자나 그 이름 없이 그렇게 아라한이 돼서 가신 분들이나 사실 그 괴로움을 소멸했다는 그 측면에서 보면 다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는 어떻게 보면 그 그분이 살아온 인연하고 관계 있는 거지. 여정, 그러니까 과거생부터 이래 흘러온 여정하고 관계 있는 거지. 그걸 가지고 그 사람의 절대적인 우위를 평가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냥 우리가 남아있는 사람 입장에 보면은 많은 사람에게 이익을 준 분을 더 위대하게 생각하고 이럴 수는 있는데, 예.
음, 그냥 세속적인 눈으로 보면.
그래서 그러고 이제 그런 의미를 떠나서 수행하는 사람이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직시해서 내가 부족한 면은 뭐고 잘 할 수 있는 면은 뭐고 이런 거를 이제 정확히 파악을 해서 내가 수행하는데 부족한 건 좀 메꾸고 잘하는 건 더 발전시키고 이렇게 하더라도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된다는 거는 이 한 생에 모든 걸 다 한다는 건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우선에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그 다음 내 조건에 맞는 그 수행을 열심히 해서 그냥 탐진치를 소멸하는 그게 중요한 거지. 내가 이것도 잘하고 이것도 잘하고 이것도 모든 면에서 다 완벽한 그런 존재가 되겠다. 이렇게 하는 거는 오히려 수행에 좀 방해가 되고 그 수행을 하는 거에 욕심이 개입될 수 있는 그런 자만이 개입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좀 많습니다. 그러니까 뭘 되기, 뭘 되려고 하기보다 어떤 모습이 되는 게 중요하다기보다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런 탐진치를 버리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수행을 하는 것이 좀 더 현실적이고 그, 그게 실제 수행이 될 수 있는 그런 길이라고 봅니다.
감사합니다, 스님.